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제가 오늘 선택한 여행지, 네, 전남 영암입니다. 목포하고도 가깝고 진도하고도 조금 가깝습니다. 어, 영암읍 쪽에 있는 성룡각, 평범해 보이지 않는 중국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다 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단체석으로 되어 있는 룸이 있고 또 개별 룸도 있습니다. 뭐 네 명, 네 명 앉을 공간이 있고 어, 여덟 명 다 다양합니다. 단체석 모임, 뭐 가족 외식, 뭐 커플들끼리 오셔도 너무 좋고요. 어, 중식집 느낌보다는 분위기 좋은 술집 느낌에 가깝습니다. 진짜 살면서 이런 중국집이 있나 싶을 정도로 실제로 와보시면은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테이블이 어쩜 저렇게 다, 어, 룸 형태로 되어 있는지 네, 깜짝 놀랐습니다. 배달도 가능하고 포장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laughs> 골고루 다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여덟 명 공간에 있는 룸도 있고요. 여덟 명 받을 수 있는 룸, 또 네 명 받을 수 있는 룸, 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타인 손님을 눈치 안 보고 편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전 메뉴 다 잘 나가기 때문에 특히나 저는 제가 먹었을 때 볶음밥, 짜장면, 탕수육, 어, 다 맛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먹었던 음식입니다. 어, 그리고 짜장면이 정말 저렴합니다. 사천 원. 그리고 면에서 밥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예약도 가능하고 포장 배달 다 가능합니다. 영암에 오시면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들릴 정말 든든한 맛집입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